에아온건 예? 왔는데 머리 잘랐어? 머리, 머리 앞머리만 잘랐어. 앞머리만 이거 잘랐잖아. 꼬이서, 너. 재밌어? 재가옥이나 네. <laughs> 네. 재밌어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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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예. 아, 온거 왔는데 머리 잘랐어? 머리 한 머리 머리만 잘랐어. 한 머리만 이쁘게 잘랐잖아. <웃음> 왜? <웃음> 야, 야, 이런, 애, 이런 애는 세상에 처음 봤어. 야, 형준아 이런 애는 처음 봤다고. 은비야, 은비 일로 와. 은비. 엄마. 할머니가 잘라놓은 거랑 뭘 차이가 <laughs> 있는 게 <거야>. 아? <laughs> 아 웃겨 아뇨 그래요 그리고 텄어 터스. 아렛 터서 터서. 렛렛아 웰란이 다쳤다고 하니 촉띠나아니만 이틀만 던지나고유후안하고던지나 그래 많이 많이 다왕 차이만 땐뒤타 유자 다가어 운딩. 음. 이 카롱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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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롱이 대짬 a 시대 계속 안내합니다. 5 0 0니 목적지 부근입니다. 강남 미팅 했나? Come, come 잠시 후 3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공궁 공궁 다

타에 <목소�> 햄, <OF> <애베> 음... 은비니. 은비나아우 야, 타 스코프로 왜 빼나요? 빼빼나요? 빼나나요 빼나요? 나요빼나나요 빼나요? 빼나나 재밌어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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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저리로 가. 쭉 가. 쭉쭉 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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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낭 낭. 엄비 낭. 낭. 앉아, 앉아, 앉아. 준비. 낭. 응. 어.

어 나라 오 야해 너때 빨강 날 많이 다이 성사 어, 약배กไปจังอ이ากไปจ이ง이 티. ่ใช티ที่งานสัตว์ท야่ใกล้ใกล้ที่นี่ที่นี่ Bay đến mấy? Tôm. Trời. 다만히둔 철새랭크대? 오므라이 기도할 티땅티 유치밭 두문 우왕라고 키도할어짜놈마이나나이처놈이삼 아저 언니 랍 레옥과 무안다이비 오늘 일찍 잘거예요네